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도 가능한 올라운드 노트북 기가바이트 에어로 X16이 무상 보증기간도 2년으로 늘어났는데 지금 33% 할인까지 하고 있어요. 정확한 색상 표현의 디스플레이를 원하시는 분, 프리미어 프로는 물론 triple A 게임도 원활하게 돌리고 싶으신 분, 늦은 밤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 펜톤 인증 컬러 디스플레이에 16인치 WQXGA 해상도 라이젠 AI 7 350 CPU와 RTX 5060 그래픽카드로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도 싹 가능. Dual fan과 heat pipe 4개의 조합으로 0데시벨의 무소음 모드까지 실현한 2025 기가바이트 에어로 X16 어떠세요? 판매가 214만 9천원, 제품 쿠폰 할인 34만 7,800원, 카드 할인 36만 240원 받아 144만 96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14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면 한 달에 약 10만원이네요. 여기저기 정보만 찾아보다가 세일 끝나서 낭패 보신 경험 있으시죠? 지금 바로 세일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할인 링크를 영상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 늦기 전에 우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아직 세일 중인지 먼저 확인해보세요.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조금은 안심하실 수 있겠죠? 고민하면 세일 끝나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